중국 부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올해 구월까지 부채를 보면 말입니다. 칠조 천육백억 위안입니다. 우리 돈으로 얼마쯤 될까요? 우리 돈으로는요, 천사백삼조 원입니다. 와, 엄청나죠? 작년에 대한민국의 국가 예산이 오백오십팔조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세 배 가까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야, 진짜 이거 버텨낼 수 있을까요? 아마 버텨내지 못한다는 이야기도 지금 솔솔 나옵니다. 한 해 예산이 십오조 위안이거든요. 이천삼백사십사조 원 말입니다. 그런데 부채가, 뭐 재정 적자죠. 부채가 천사백삼조까지 늘어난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나라 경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해지는 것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튀어나옵니다. 당장 말입니다. 이렇게 가면 지방정부부터 재정이 붕괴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전망이 이미 나오고 있고요. 중앙정부도 제로 코로나 정책의 어떤 영향으로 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게 지금 시장의 전망이에요. 이대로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중국의 위기는 글로벌 경제 위기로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에서 한번 보세요. 시진핑이 집권할 당시 이천십이 년만 하더라도 팔천억 위안이었습니다. 팔천억 위안. 그러던 것이 이천십칠 년에는 이조 삼천팔백억 위안으로 이제 거의 뭐 한 세 배 가까이 늘어나더니 지금 이천이십이 년은 구월까지가 이미 칠조 백육십억 위안이니까 일 년임 이 년임 삼 년임 하면서 중국 경제는 그야말로 돈 풀어서 경제를 성장시켰다, 이렇게밖에 이야기가 안 되죠. 이제 그 성장의 한계에 거의 부딪혔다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중국 경제 전체가 굉장히 심각한 예, 그런 상황으로 몰리지 않겠느냐 하는 게 시장의 일반적인 예측입니다. 게다가 중국 전체는요, 집단지도 체제가 아니라 시진핑 일 인 지배체제가 되니까 그 심각성은 더 커진다고 이야기하고요. 오죽했으면 차이나 런, 중국의 위기 때문에 은행에서 돈을 다 빼는 차이나 런이라는 그런 표현까지 등장했겠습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의 위기의 어떤 상황은 점점 골이 깊어지고요. 그동안 돈 풀어서 경제를 살렸던 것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 이렇게 되면 우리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에 봉착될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요, 중국에 의존하는 비율을 대폭 줄여야 됩니다. 지금처럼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 홍콩을 통한 수출까지 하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계속 갖고 간다면요, 중국이 재정이 붕괴돼서 무너지면 우리 역시 똑같이 무너지는 최악의 참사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예, 그리고 획기적으로 경제 개혁을 단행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위기를 저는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